이제 뭐 공격전 있는 거 다 깨고 이제 다시 필드에 있는 거 순서대로 깨고. 맞아, 심지어 그것도 있잖아요. 그 매주 이제 승천 차원 가가지고 알 하나씩 깨고. 그래서 그것도 이제 겸사겸사 하면서 이제 데가 이해도도 높아지고 그거 덕분에 그래서 막 트럭도 올리고 그러면서 그렇게 다 깨가지고 잘 가다가 이제 최종 고비를 딱 만났죠. 마소의 알이 있대. 마지막 손 레이드에. 진짜 억장 무너진 줄 알았어. 그때 맨 처음 들었을 때. 아니 레이드? 그때 이제 레이드 갈 엄두를 아직 못 냈을 때요. 추력이 안 돼가지고 공략도 잘 모르고 그냥 마냥 가면 무섭잖아요. 그 뉴비들 다 그거 있잖아요. 아직 레이드 가면 괜히 민폐되니까 가면 안 되겠다 이 마인드. 그것 때문에 안 갔을 때 되어가지고 꼼수를 막 알아봤어. 그랬는데 마소는 그 소원을 빌면 원하는 네임드로 배달을 해주잖아요. 아, 이거면 1렘 쪽에 가가지고 깨고 그다음에 뭐 2렘 가기 전에 그 길목에 비밀 상자와 함께 알이 하나가 있는데 보통 1렘을 깨고 가야 되잖아요. 그거를 2렘으로 텔포를 해가지고 2렘부터 역으로 등산해가지고 길 따라 겨우겨우 가가지고 알 깨고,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2렘 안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됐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가 3렘 모르겠어 잡고 난 다음에 가는 길이 그 길목이 있다는 거예요. 어? 레이드를 가야 되네? 근데 나는 공략을 하나도 모르는데? 그렇다고 모르겠으면 잡는 팟이 있나? 이거 절대 없을 거거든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러면서 든 생각이, 그때는 아직 이제 승천 차원 주간 2, 3주인가 남았으니까 아, 이거 하면서 공략을 숙지해야겠다. 그 정식 공략 찾아보는데 금고 4렘 금고도 막 왼반 5금에 나 이거 못 가겠다. 나 선각자 메아리 못 얻나? 이러면서 이제 절망하면서 시간이 지났는데, 그러다가 이제 시공이 들어오고 glitching이 하나 생겼어요. 이게 뭐냐면은 한탄이랑 시공이랑 같이 쓰는 건데, 모르게스가 이제 면역 보호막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캐릭터 자체가 면역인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시공 그 포탄 맞으면 어는 거예요. 어는 그 순간에 한탄 차징해가지고 좌클릭 타크당 하면은 딜이 들어가. glitching 있었어요 그때. 아, 나 지금도 기억나네. 이게 지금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게 됐었거든요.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혼자 와봐가지고 이제 시공 포탑 휙 던져놓고 어느 순간 한탄으로 차징 떼고 좌클릭 타크당 했는데 딜이 들어가. 주변 인맥 총동원 그래가지고 절 유입시킨 헌터랑 제가 유입시킨 헌터 이렇게 해서 저랑 이렇게 세 명이서 서로 시공 들고 한탄 한 명씩 들고, 야 내가 한탄 다 탄약 다 쓰면 그 다음에 너가 쓰는 거야, 그 다음에 너가 쓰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 세 명이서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glitching을 잡은 거예요. 공략도 모른 채 그냥 소원치고 가가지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모르게 잡으니까 보상도 나와. 와, 씨, 모르겠어 드디어 잡았다 이러고서는 알을 탁 깼는데, 탁 깨면 이제 어떻게 돼? 업적을 다 클리어하면 이제 축하합니다. 업적을 클리어하셨습니다. 이러면서 보상을 받으라고 이게 탁 뜨죠. 그래서 아, 아싸? 이거 보상 받으면은 영상에서는 이걸 딱 누르는 순간 자연스럽게 선각자 메아리도 들어왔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아이 신나 이러고 딱 눌렀어요. 잠잠해. 어? 왜 잠잠하지? 이상하다? 버그인가? 딱 이렇게 지금 dimmed 돼 있어. 어? 아, 뭔가 이게 버그가 많았다는 소리는 많이 들어가지고 아, 주간 리셋 때 주나 보다 이러고 선각자의 메아리 버그 딱 쳤더니 리셋 때 받았다는 사람이 있는 거야. 아, 뭐 다음 리셋 때 받겠구나.
이틀만 참자. 일요일 날 깼었으니까 이제 아니 월요일 날 깼었으니까 이제 이틀만 참자 이러고 이제 리셋 날 딱 와. 그래서 이제 딱 키기 전에 아 나도 이제 선각자 메아리 오너다. 어? 뭔 항령시고 뭔 마이크로 미니냐 이거 하나만 참새는 됐다 이러고 다 큰 소리 떵떵 치면서 딱 접속을 했죠. 접속했는데 이제 화면이 잠잠해. 아 그래서 아 버그였으니까 얻었겠지 이러고 장비 딱 들어가가지고 신나게 했는데 이때만 해도 4시즌에 새로 얻은 건 이제 플러스 표시가 있잖아요. 플러스 표시가 떠있잖아. 떠있는 거야. 아 나 얻었다 이랬는데 그건 뭐 옛날 이야기 뭐 이런 거였어. 그래가지고 뭐야 내 선각자 메아리 어디 갔어? 이때부터 싸기 시작해요. 어? 나 깼는데. 이러고 다시 업적을 확인하라고. 아 내가 업적을 뭐 안 했나. 근데 했대. 이 워록 말고 다른 캐릭터의 수집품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. 그러면 그 캐릭터 수집품, 그 캐릭터를 접속해가지고 수집품에서 제작을 눌러가지고 한번 얻으면은 수집품에 제대로 등록이 돼가지고 얻을 수 있다. 아 그렇구나. 그때도 이제 창고용으로 타이탄 헌터를 만들어놨으니까 타이탄 딱 들어가. 없어. 역시 타이탄 놈들 또 이런 거 안 해준다 이러면서 탄혐 다 즉시 탄혐하면서 헌터로 싹 들어갔죠. 그러면서 아 나 이제 진짜 얻는다. 후했다 얘들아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없어. 뭐야 어디 갔어요? 내 거의 거진 한 두 달간의 노력 어디 갔어요? 어? 와, 진짜 큰일 났다. 나 이거 못 얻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외국어로 검색했어요. 시즌이 바뀌거나 그 스팀에서 업데이트하는 그거 패치를 할 때 얻은 적이 있다. 뭐 이런 게 있는 거야. 와 여기까지 기다려야 돼? 아 오케이 내가 그래도 기다려줄게. 어차피 기다린 김에 두 달 기다린 김에 더 기다려준다. 그 다음에 한 2주 정도 하니까 큰 패치를 한번 했었어요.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가지고 스팀을 이제 업데이트를 한번 해야 돼가지고 아 나 이제 진짜 얻는다. 그러면서 이제 막 버그도 막 온갖 자잘한 버그 다 고쳤다. 뭐 이거 패치도 항상 그렇게 뜨잖아요. 그래서 이 자잘한 버그에 내 버그도 해당되지 않을까. 행복회로 딱 가지면서 딱 켜가지고 이제 뭔가 잘못됐다. 나 진짜 이거 평생 못 얻을 수도 있겠다. 이 생각이 들고 이제 최후의 최후까지 가서 팀즈 질문 게시판에 올려봤어. 창한 오믈렛은 땄는데 이건 없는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? 그 버그인 것 같은데요? 번지한테 한번 문의해 보시죠. 이런 거. 그래서 와 진짜 내가 번지한테 문의까지 해야 돼? 이러고 이제 영어로 이제 겨우겨우 문의 메일 하나 작성해가지고 보냈어. 근데 씹혔어. 매크로 답변도 오지 않고 그냥 답변이 안 왔어. 그럼 내 선각자 메아리는 누가 나한테 줄 거야? 그러던 중 시즌이 넘어가면서 선각자 메아리 버그가 고쳐졌습니다라는 패치 노트가 한 번 있었거든. 왜 그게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한 번 나와가지고 아, 나 이번 진짜 얻었다 이러고 또 이제 가가지고 참새 눌러서 4시즌 가가지고 첫 번째 딱 반대 팀들. 와 말이 돼? 이게 지금까지 이어져 와가지고 아직도 선각자 메아리가 없어. 그래가지고 지금 참새가 이걸로 고정이 돼 있잖아. 원래 선각자 메아리여야 되는데 이거 이게 이 참새 이게 뭐가 좋다고 이게. 클랜은 지금 이제 전설로 하나 남았어요. 저의 선각자 메아리. 그런 슬픈 이야기 하나 있다. 평생 안 먹을 것 같아요, 저거.